야!
우와!
야!
우와!
야!
우와!
야!
너는 안 온다더니!
야, 안 오는 게 문제가 아니고 얘 봐라, 얘 봐.
야, 오늘 차려입었어? 네, 결혼한다 그래서 차려입었어?
얘 봐라.
야, 네가 신랑이냐?
아니야.
하나, 둘, 셋.
너 그쪽이 잘 나오냐? 나 이쪽이 잘 나오니까 이렇게 할게. 나 이쪽이 잘 나오거든, 오른쪽이.
데뷔했을 때 친구 없어서 쩔쩔매고 있을 때 그 친구가 먼저 다가와서 손을 내밀어줘서 그때부터 굉장히 절친한 사이가 됐고요.
데뷔 초 때 저도 굉장히 힘들었을 당시에 기범 씨가 손을 내밀어 주셔서 잡았던 친구입니다.
예.
예.
기범이가 손을 자주 내미네요.
예.
예.
아, 야!
야,
야, 이쁘지?
너무 야한 거 아니야, 이거.
야,
야, 뭐야!
아, 야, 벌써 배 만진 거야, 벌써?
야. 아니, 주연이 교복을 입고 있어.
<laughs>
이거는.
현아 씨 아니야, 근데?
닮았지?
현아 씨 아니야?
아니야, 아리짱이 더 예뻐.
그래.
야, 좀 떨린다.
잠깐만, 왜 우리가 떨리지?
나 떨린다.
2층, 2층.
야, 아이구나, 어때? 야, 야, 너 뭐야, 이거.
꺼져! 뭐야!
멋있다, 야, 멋있다.
진짜.
그래?
Hold on. Excuse me, excuse me.
あ、木来た。
Hold on, hold on, hold on.
인피니트のメインボーカルの우현です。
あ、こうやってやってた人。
아, 이거 우리
투아트.
Yeah.
예, 멤버.
두아트.
すごい。
僕はビストの동훈です。
あ、八木ありさです。
あ、プレゼントです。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ペン。
プレ ゼントです。
Oh, thank you.
남의 아내한테 끼를 부려, 얘네가.
진짜요?
진짜 짜증난다, 너네.
핫팩. 핫팩. 아치. 아, 寒いですか？
あ、大丈夫。
大丈夫？
괜찮아요, 괜찮아요.
大丈夫？疲れてない？
大丈夫です。
아, 진짜로? 옛 여자친구가.
아, 뭘 여자친구야. 소개팅, 소개팅.
소개팅했는데 뭐가 마음에 안 들었는지.
얘기하면 안 되지. 아, 얘기하면 안 되는데.
실수 좀 하지 마.
야, 괜찮아. 못 알아들으셨어.
아니, 내가 말해주고 있어요.
아, 진짜요?
아, 그래요?
있어요.
그 뭐 기범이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으시면 저희가 뭐 아주
오빠와女の人が好きだって聞いたけど本当ですかって。
これは私が
本当に。 이걸 제 입으로 얘기할까? 방송 안 보겠죠? 키가? 기범 씨가 많거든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게 맞아.
딱 맞습니다. 아, 근데 이게 그 친구가 성격이 너무 좋아서 남자친구도 많고 여자친구도 많아요.
네. 오해할 수도 있어요.
형들도 많고 누나들도 많고 되게 많아요. 그냥 성격이 좋은 건데. 나 나오지도 않네?
자, せーの, 치즈.
귀여워.
혹시 두 사람의 결혼에 이의가 있으신 분 있으신가요?
아니, 은지 씨가 있다 그래서 저한테 계속 눈치를 주더라고요.
아, 그래요?
예?
화가 몹시 나 있는 거.
아니에요. 전 적극 동의합니다.
아, 동의하시는군요? 그럼 없으신 거죠?
네, 네.
안타깝죠.
은지 씨가 저희랑 샵이 같아요. 저랑 우현이랑 은지 씨랑 샵이 다 같아요.
근데 울면서 메이크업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예. 검은 눈물이 뚝뚝뚝 떨어지는 거예요, 샵에서. 그래서 아, 이 친구 너무 하는구나 싶더라고요.
마음 많이 아프겠구나.
예. 서로 맞춰가면서 행복할 수 있는 부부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우리 진짜 파이팅해. 파이팅!
파이팅! 국제결혼 파이팅!
파이팅!
인피니트 파이팅!
파이팅!
비스트 파이팅!
비스트 파이팅!
그곳에 머물고 싶어.